자, 존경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비트코인 캐시는 정확한 매수 타점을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죠. 잠시 해당 영상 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가격이죠. 자, 이때의 지지가격 오십삼만 칠천 원. 이 가격이 정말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었고, 일봉상에서 보면 저는 주차를 정말 잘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삼월 십구일이나 이날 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지지가격 오십삼만 칠천 원을 살짝 이탈했다가 종가 관리하면서 종가상으로는 결국 지켜주는 흐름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반등이 나와줬고요. 자, 앞으로도 이 가격이 기준점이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볼린저 밴드도 이격이 상당히 좁아진 상황도 됐고요. 전반적인 흐름은 괜찮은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상황은 자, 그림과 같이 삼각 수렴이 된 후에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뚫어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시점부터 결국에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반감기 시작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서 백만 원 근처부터는 하락을 말씀드리기로 했습니다. 참고하셔서 거래하셨었던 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내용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사월 시장 좀 상황이 많이 어려웠죠. 최근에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다 크게 타격을 받았었고요. 자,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요, 돌고 돕니다. 자, 그래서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절대로 그냥 끝나지는 않습니다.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냉정하게 어디까지 하락하는지 판단을 하고 잘 대비를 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된다면 정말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캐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비트코인 캐시 말고도 다른 이름의 비트코인이 붙어있는 코인들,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에스브이 등등 좀 다양하죠. 자, 이런 종류의 코인들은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된 코인들입니다. 자, 포크라는 것도 뭐냐면 우리가 식사할 때 쓰는 그 포크에서 유래된 게 맞는데요. 자, 기존의 소스 코드 이걸 가지고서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독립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 버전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런 시스템을 갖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보다 시총이 훨씬 낮기 때문에 삼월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죠. 자, 굉장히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줬고요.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장 상황은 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우리 코인에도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중후반. 자, 이때부터 상황이 달라지면서 점점 이렇게 둥글게 잡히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구천만 원, 이 저점을 위협하는 그런 순간이 왔습니다. 자, 제가 항상 중요한 가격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 구천만 원은 비트코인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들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저가를 계속해서 깨는 흐름이 나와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도요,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그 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오히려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는 시점에 거의 근접했다 보고요. 잠시 조정이 왔었던 부분도 말씀드리면, 자, 모든 상승 파동은 동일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구월의 저점부터 올해 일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나오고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라는 것이고요. 자, 결국에는 이 조정 파동 하락 삼 파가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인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비트코인 캐시 흐름 보시게 되면 자, 이백만 원대부터 무려 십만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졌었던 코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특히 이천십팔 년에는 오백만 원을 훌쩍 넘는 엄청난 상승을 했던 이력이 있고요. 자, 게다가 현재는 반감기도 시작된 종목입니다. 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항상 종목을 볼 때 이전 차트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좋은 종목을 잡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꼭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작년 모습들에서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진 흔적, 계속해서 터진 흔적, 자, 이런 흔적들이 많죠. 자, 이런 흔적들이 흔히 얘기하는 고래 세력의 매집이 잘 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서 보여지는 특징이고요. 자, 그래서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강하게 빔을 쏴준 흔적, 그리고 이 횡보 구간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 자, 이런 것들이 좋은 종목의 특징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이제 지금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상황은 시장이 하락하고 그리고 반감기 기대감으로 오른 종목인데 막상 반감기가 시작되니까 네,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와주면서 지금 꽤나 눌린 상황이 되었고요.
자, 모든 종목은 그냥 오르기만 하진 않습니다. 항상 올랐다가도 조정은 꼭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절대 지금 시점에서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크게 눌린 시점부터는 더욱더 관심을 크게 가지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보시면은 이 주봉상으로는 오십구가 나오고 있는데, 자, 팔십이 넘으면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이전 최고점에서는 팔십팔이 나왔었고요. 지금은 많이 수치가 내려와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알에스아이 수치가 오십이일 때 일반적으로 저점이 잡혔습니다. 자, 이런 구간들 다 저점 구간들은 다 오십이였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수치가 내려간다 그러면은 완벽한 타점이 나올 수 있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완료가 된 상황이죠. 자, 이렇게 상승 파동, 상승 오 파가 끝난 후에는 하락 파동 항상 생각해 두셔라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하락 일 파, 이 파까지는 확실히 끝난 상황이고 삼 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하락 삼 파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더, 조금 더 기다릴 필요는 있겠다 보고요. 자, 그래도 상승의 기준봉이 되는 이, 이 양봉의 중심값 기준으로 살려갈 수 있겠다. 매수 맥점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대응 위치 정확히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매수 맥점의 시점까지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매수 맥점의 위치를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